오 일 아, 이천십구 년 구월 아잉카 변형 문제 틀린 거 설명할게. <clears throat> 일단 열, 문, 열 문제 니네가 보냈는데 어, 이십 번까지 살게. 자, 일 번은 이거 답지가 틀리게 나왔더라고. 일 번은 despite인데 despite는 세 단어로 하면 in spite of, 기억나지? 이건데 어, 얘는 전치사야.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만 나오든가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든가. 근데 though는 although는 even though는 접속사야. 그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그런데 뒤에 명사만 나온단 말이야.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어, despite가 된 거야. 그러니까 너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돼야 되지. 너의 노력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despite는 이거란 말이야. 아, though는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though는 because랑 같은 개념. 그치? 네가 늦었기 때문에 이거고 despite는 because of랑 같은 거야. 너의 지각 때문에. 이해됐지? 자, B번에는 병렬 구조지. helping이 앞에 나올 자리가 없어. 그래서 to bring, bring이랑 병렬 구조가 되면 당연히 help가 되는 거고, 그치? help 다음에 s 붙은 거 이건 안 되냐? 이건 돼. 그럼 누구랑 병렬 구조야? limits랑. 됐지? 이거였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잠깐만. 자, 내가 그 요 정리본에다가 중요한 거 표시 다 하긴 했는데 혹시라도 학교 시험에서 진짜 미친 척하고 technological development often forces change 이런 뭐 이런 거 너무 쉬운 거 내진 않겠지만 그냥 단 하나라도 문법적인 요소가 들어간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건 내가 넣었단 말이야. 그지? 이건 내가 넣었나? 요거는 넣었고 요건 넣었는데 의주동해서 이건 넣고 이것도 너무 쉽잖아. 기술이 저항하냐 저항되냐. 저항되는 거니까 be 피피 수동태 쓰는 거고 의주동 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정도는 외워야 돼. 그리고 this is one, 이것은 하나이다. 나 지금 안 보는 거야 하면 이것은 하나이다. 안 보고 못 가운데 of the 복수명사 가운데 당연히 of가 뭐뭐 중에서란 뜻인데 한 가지 중에서 한 가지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최소한 두 가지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주요 이유들 중에서 한 가지이다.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고. 그렇지? 나 이것도 이거 안 넣었어. 이런 거 위에 건 넣었는데 가주어 진주어, 그지? 그것은 중요하다. 뭐가? 이해하는 것이. 뭐를? 우리의 자연스러운 싫어함을. 뭐에 대한 싫어함? 아, be uncomfort, 아, uncomfortable, uncomfortable 불편한, be uncomfortable 불편하다. ing가 붙으니까 불편한 것 of 불편한 것에 대한 불편한 것의 싫어함. 이 정도는 외워야지. 다시 안 본다. 다시 카메라가 안 켜지는 게 좀 좀 아쉬운데 it is important, 그것은 중요하다. 뭐가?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것이. 뭐를? 우리의 자연스러운 hate를 싫어함을. <clears throat> 뭐에 대한 싫어함? 아, 뒤에 걸 먼저 하란 말이야. is 아니, 또는 be uncomfortable 이걸 먼저 하고 being uncomfortable 불편한 것 of 거꾸로 하라고. 불편한 것의 hate 이렇게. 그렇지. 그리고 이것도 그러니까 요거를 전체적인 걸 한 다섯 번 정도 읽긴 읽어. 읽는데 이런 느낌으로 하라고. 그냥 생각 없이 when you consider the impact of technology 이렇게 랩하듯이 빨리 읽지 말고 when we consider, 우리가 고려할 때 뭐를? the impact, 영향을. 뭐의 영향? 기술에. 뭐에 미치는? 우리 삶에 미치는. 이 정도로 되지? 이것도 안 났을 거야. 그러니까 대부분의 우리는 prefer, 선호한다. 뭐를? The path, 그 길을. 뭐의 길? Of resistance. <clears throat> 미안해, 강의 때문에. 저항의 최소한의 길. 뭐의 저항? least, 최소한의. least가 less의 어, 최상급이거든. 그렇지. Most of us, 대부분의 우리는 prefer, 선호한다. 뭐를? The path, 길을. 할 수 있지. 어. 혹시라도 그러니까 뭐 지난번 문제 나왔던 거는 봐봐. 그러니까 빨 파란색 아닌 데가 없어. 이걸 뭐 다 외우려고 달달달달 외울 수는 없단 말이야. 그럼 니네가 외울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지고 그럼 다른 공부할 시간 줄어들고 하기 때문에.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표시 나온 건 한두 번 다시 봐. 지난번에 문제 나온 게 여기 표시된 데서 나왔으니까. 너무 많아서 그렇지. 뭔 얘기지 알겠지? 어, 이거 어떻게 다, 이거 뭐 어떻게 다 외우냐고. 그치? 그러니까 표시된 데만, 이게 ensures였구나. 그러니까 표시된 데 주격 관계대명사인지 이해가 안 돼요. 그 다음, much가 어법 출제됨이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 질문하란 말이야. 설명을 내가 하긴 했는데 혹시라도 빼먹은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니네가 질문을 다시 한 번이라도 하라고. 그렇지? 다시 갑니다, 문제로. 자, 그 다음에 그래서 help였고 help나 helps 둘 다 된다. 근데 어, 아, 여기는 help만 되겠다. 왜냐면 more pets가 한 번만 쓴 거거든. Bring in more pets and help more pets. 알았지? 정정할게. 아까 그거 문법적으로는 help 다음에 s가 들어가도 되지만 내용상 help인 게 맞다. 또는 to help도 맞고. 왜? to bring이란 병렬 구조가 될 수 있으니까. 됐지? 그 다음에 consider 다음에는 백 퍼센트 ing만 나와. 끝. 됐지? 자, 그 다음 adopting 뭐랑 주의하라고? 이거 O가 A로 바뀌는 거 주의하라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답이 despite, help, adopting 사 번인데 정답지 잘못 나온 것 같아. 그 다음에 구 번에 아, 그리고 정답지가 좀 이상한 게 있어. 이상한 게 있으니까 문제 틀린 거 중에서 당연히 답이 이거 이상해요. 다 보내. 그 맞춘 것도 약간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찍어서 맞으면 안 돼. 찍지 말라고. 그러니까 정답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문제 풀어야 되는데 그 확신이 없는 문제 그냥 비워놔. 비워놓고 나한테 그냥 질문을 해. 확신 내가 심어주게. 자, never takes a break. 절대 휴식을 취하지 않는다. 아, 아마 오답을 했으면 요거 했을 것 같아.
삼 번. 삼 번은 생뚱맞게 케이블 티비라는 거 아예 나오지도 않고 이게 만약에 없더라도 오답이야. 삼 번에 케이블 티비란 말이 없더라도 오답인 게 contact sources, 그 즉각적, 뭐 말도 안, 즉각적으로 바로 소스에 접근할 수 있다. 맞지? 근데 그건 하나에 불과하잖아. 그러니까 환경이 바뀐 거에 한 가지에 불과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어저께 신라면, 안성탕면, 너구리 먹었는데 신라면만 먹었다. 이렇게 나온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소스에 접속할 수 있고 타입할 수 있고 edit할 수 있고 이 세 가지를 다 포괄해야 돼. 이 다 포괄한 게 뭐야? produce 하는 거야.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그렇지? harness가 이용하다인데 이 문제 단어는 내가 정답에 관계된 것만 그냥 집어넣었어. 어차피 이런 단어 나와도 어 니네가 모를 만한 수준의 단어면 그냥 답이 아니야. 뭐 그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 디지털 장치의 장치를 constantly, constantly가 끊임없이 이용할 수 있다. 이거 답이 되고 안 되기도 하는데 뭐 열두 시에도 이용할 수 있고 한 시에도 이용할 수 있고 뭐 이건데 이건 답이 당연히 안 되지. 장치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결론이 뭐야? 뉴스를 생산할 수 있다니까. 그지? 언론의 환경이 바뀐 게 요거지. 어, 그 다음에 그래서 오 번이어서 real time이 실시간이지. 실시간의 뉴스 스토리. ubiquitous 몰랐지. 아니, 본문에 나올 거야. 이거 내가 단어장에 넣어놨고 어디에나 있는 게 ubiquitous야. 그렇지? 그러니까 편의점 같은 게 <clears throat> 편의점 같은 게 ubiquitous facility야, 시설이야. 그렇지? 그래서 오 번 실시간에 그리고 어디에나 있는 뉴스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그거였지. 그 다음에 음 십오 번. 일 번은 어법상 틀린 거라고 했는데 어, you need to understand the vital difference between believing you and succeed. Between A and B 이거야, 이건. 구문이 between A, believing you will succeed가 A고 and 뒤에 나오는 요게 B야. 됐지? and 맞는 거고 어법상 저렇게 묻는 건 없었는데 자, 그 다음에 이건 뭐 너무 쓸데가 없어갖고 쓴 건데 the 다음에 당연히 명사가 나오지, 구십구 퍼센트. 근데 the 다음에 나오는 게 두 가지야. 명사랑 형용사. 그렇지? 명사랑 형용사. 만약에 different로 바뀌어도 그냥 차이가 돼. The difference는. 그러니까 the difference는 그 차이점인데 그 차이점. The different. 그러니까 difference가 형용사로 바뀌어도 문법적으로 틀리지는 않아. 그렇지? 그것은 그냥 차이다. 그렇게 되면. 자, 삼 번은 make A, B. B 자리에 당연히 능동일 때 동사 원형. 그래서 삼 번은 happen이고 하나 더 얘기할게. happen은 백 퍼센트 자동사야. 그러니까 백 퍼센트 자동사인 게 많이 없거든.
성공이 일어나지냐 일어나냐. 일어나지는 것 같아. 이것도 맞는 말 같은데 절대 안 돼. 그렇지? 그러니까 happen은 백 퍼센트 자동사야. 그러니까 be happened 되면 틀려. 알고 있어? 자, make A B 능동이니까 성공이 일어난다. 그래서 happen 이거였고 사 번에 전치사 다음에 동사원형 못 나온다. 그래서 giving으로 한 거고 오 번이었잖아. 여기 they가 누구였니? 여기 they가 가리키는 거. 그 내가 설명 넣은 거 다시 한번 봐봐. 설명 넣은 거. 어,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는 반면에 믿는다, 성공이 일어날 거라고 그들에게. 즉 우주가 그들에게 보상할 거라고. 무슨 박근혜도 아니고 모든 그들의 긍정적인 사고에 대해서. 그리고 어찌된 일인지 어찌된 어찌 해서든지 they will be transformed. 그들이 바뀔 거라고. 여기 they도 여기 them이랑 같은 거였잖아. 그러니까 그들이 뭔가를 바꾸냐 바뀌어지냐. 여기 they가 사람 가리키는 거였어. 그들이 뭔가를 만약에 바꾼다. transform 뜻이 뭐였어? 변형시키다지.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들이 바꿀 것이다. 뭐를? 목적어 안 나오지. 그러니까 당연히 수동태 쓰는 거야. They will be transformed. 그리고 그들이 사람 가리키는 건지 어떻게 하냐? 그들은 하룻밤새 바뀔 것이다. 종류의 사람으로. 그지? 뭐 로보트가 사람으로 바뀌진 않겠지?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필자가 주장하는 거. 그러니까 요거 글 보면 니네가 아까 또 뭐도 해야 되냐면 이거 갖다가 이거 전체 주제 뭐였지? 딱 하고 이거 쓸 수 있어야 돼, 내가. 그렇지? 이거 어, 어디 갔어? 이거 글 주제 뭐였지? 이거 딱 쓸 수 있어야 된다고. 대강. 그렇지? 그러니까 완벽하게 못 쓰더라도 한글이랑 중요한 단어, 대처하는 법, 대처, handle, cope with 뭐 이런 거. 그렇지? 그 다음에 technical 리허설 이거 본문에 있는 거니까 필요 없고 주제 나온 거를 이거 완벽하게 외우라는 얘기 아니야. 그렇지? 여기는 단어만 외우라는 얘기야. 그 다음 부정적인 의견일지라도 좋게 받아들여라. 좋게 받아들여라. take 받아들이라 take. 그치? take well 이렇게 쓰면 되고 어, 힘써라. 뭐 try 이거 당연히 아는 거고 해결하다 solve. 그치? 부정적인 어, negative 아는 것만 제끼고 모르는 단어 있는 것만 외우라고. 그리고 여기 딱 보면 이거 내용 중심 내용 뭐다, 주제문 뭐다 딱 나와야 돼 이거는. 그렇지? 리허설 후에 긍정적 부정적인 어떤 의견에 대처하는 아, 대처하는 법 받아들여라. 요거 이건데 아마 음, 일 번이 아닌 이유는 부정적인 커멘트도 받아들여야 돼. 칭찬하는 것만 받아들이면 안 되잖아. 그지? 비판하는 것도 받아들여야 되지. 이거에서 그 다음에 아, 스트레스와 성공은 리허설에 불가분의 관계이다. 불가분이다. separate가 분리하다. separable 분리 가능한. inseparable 분리될 수 없는.
기술적인 리허설은 싸움이다. 시간 압력과의. 재밌지? coordinate, 조정해라. 조화를 이루어라. 뭐와? 감독들과 퍼포먼스의 발달을 위해서. 조화를 이루라는 얘기는 피드백의 문제가 아니라 피드백, 아, 공연 전후에 잘 지시에 따르고 뭐 조화 이루고 하라는 얘기야. 오 번은 deal with, 대처해라. 각각의 커멘트를. 뭐에 대한 커멘트냐? 기술적인 리허설에 대한 커멘트를 deal, 대처해라. 뭐 이겨내라, 대처해라, 다루어라. 다루어라 커멘트를 하나씩 긍정적인 마인드 가지고. 그래서 오 번이 된 거지. 대체. 그러니까 커멘트가 긍정적인 것이든 부정적인 것이든 아, positive mind를 가지고, 그지? 유머를 가지고, 이게 유머잖아. Positive mind잖아. 이걸 가지고 deal with, 다루어라. 이거다. 그 다음에 이십일 번, 이십 번. 요거 답이 없어. 어, 답이 없으니까 답이 없는데 굳이 이 번이 그냥 답이라고 하면 여기 나온 건데 확인이 아니라 사실 확인이지. 사실 확인. Checking이 아니라 fact checking이지. 뭐 그래서 이건 너무하잖아, 근데. 어, 뭐 답이 없어, 내가 볼 땐. 이십 번엔. 자, 고생했다.